오늘은 선지서 변론 증거 43번째 시간입니다. 학개서를 통하여 오늘은 성전 건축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개라는 뜻은 축제, 잔치라는 뜻인데요. 성전을 건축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기 시작해서 이전 영광보다도 더 큰 영광을 주게 된다. 그런데 이 성전 건축이 이제 옛날로 본다면 언제 성취가 됐습니까? 바벨론 포로 1차가 귀환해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다가 성전이 중지됐죠. 중지됐다가 다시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해서 정확히 BC 516년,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가 돼서 그리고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 70년 만에 성전이 건축이 됐죠. 그러면 여기서는 그 사적을 통하여 어떠한 성전을 건축하는 걸 뜻했느냐? 옛날에야 초림주 메시아가 오실 그 성전을 건축하는 일로 역사가 진행됐지요. 그렇지만은 여기서는 재림의 주가 올 성전을 건축하라는 그 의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증거는 이제 학개서 2장 28절에 보면 2장 18절 이하의 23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기에 보면 열국의 보호자를 엎을 것이요 열방의 생활을 멸할 것이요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이 세상을 뒤집어서 심판할 때 심판의 역사를 진행할 성전을 얘기한 겁니다. 그럼 그 성전이라는 것이 뭘까요? 그 성전은 첫대계의 역사를 뜻한 겁니다. 물론 이것을 스가랴 이제 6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 성전 건축에 대한 것을 또 말씀을 하셨어요. 거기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6장 12절에 보면 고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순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떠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랬죠. 여기서 말하는 순이라는 종은 첫대계의 사들을 뜻했고 이제 14만 4천 명의 선구적인 종을 뜻했습니다. 근데 그 종에게 성전 건축을 얘기했죠. 근데 그 성전 건축을 보면 15절에 먼 데 사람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럼 이건 궁극적으로는 뭐를 뜻했느냐? 첫대계 역사를 통하여 새 시대가 건설하면은 이제는 한국의 선진국가 돼서 전 세계에 이제 복음이 전파되고 나면은 전 세계 열방의 세계를 가지고 한국에 모여들므로 이것을 성전을 짓게 되고 그 성전 역사를 통하여 선진국가의 삶을 감당하게 되면은 전 세계가 에덴 동산으로 회복되는 이제는 세계 통일의 역사를 할 그러한 성전을 얘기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성전을 통하여 그래서 성전의 건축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과정을 봤을 때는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여기 보면 이사야 19장 19절에 보면 애굽 땅 중앙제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호와를 위한 제단이라고 그랬거든요. 지금까지는 이제 예수님 중심으로 예수님을 통하여 이제 구세주의 역사가, 메시아 역사가 진행돼서 이제는 천국 복음 시대가 끝날 때는 다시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는 것이 여호와를 위한 제단입니다. 이거를 이제 심판주의 역사고 세일의 역사고 동백 역사고 그러는데, 그 일을 하기 위하여 이제는 성전을 건축하라 그 말씀이 있거든요. 그래서 2장 18절에 보면 9월 24일에 치대를 쌓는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애굽 땅 중앙제단에 제단이 시작되어서 1965년 5월 15일에 이것이 1차적으로 성전을 해서 말세복음의 운동이 시작된 것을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세복음은 뭘 뜻하느냐? 이제는 이사야 40장 9절처럼 아름다운 소식을 통하여 예언서 계시록에 재림주를 영접할 때 이 말세복음의 비밀을 알려주는 역사가 진행된 거죠. 이것이 하나님이 일차적인 역사인데, 이때 이제 성전이 진행되는 과정을 여기에 보면 실질적으로는 에스라 성경에 보면 4장, 5장, 6장에 보면 에스라 성전이 방해를 받다가 성전이 완축되는 역사가 나와 있죠. 근데 그 성전의 모습은 사실은 스가랴 4장 이전에 순금등대 제단으로 이게 묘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럼 순금등대 제단이 그때 당시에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그 스가랴 4장이라는 것은 인간 종말의 두 증인, 대표적인 두 증인, 왜냐하면 두 감람나무 금기름이라는 두 감람나무 가지 역사가 일어나서 동방 역사를 할 선구적인 종의 역사를 할 그 제단이 그 순금등대 제단이거든요. 그래서 다림줄 찐종이 역사할 제단을 스가랴 4장에서는 순금등대 제단이라고 했습니다. 이거 보면 이것이 옛날에 성취된 것이 아니거든요. 인간 종말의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때를 역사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전삼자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역사가 인치는 역사를 진행하는 그런 제단의 역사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걸 통해서도 열국의 포대를 얻고 열방의 세력을 멸한다. 그런데 그래서 다 망하고 마는 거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새시대의 축복을 넘치는 새시대의 축복을 준다. 이렇게 약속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새 시대는 마치 즐거운 축제의 절기와 같고 희락의 기쁨이 넘치는 그러한 안식 시대를 얘기한 것이 이게 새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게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주는 교훈은 새 시대를 건설할 이런 새로운 제단이 다시 올 것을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이제 오실 메시아를 믿는 믿음으로 성전을 건축했지만은 이제는 재림주를 맞이할 성전의 건축을 뜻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학개서 2장 23절에도 보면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등장해. 물론 이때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이제 주동이 돼서 이제는 성전 건축을 했죠. 근데 그 스룹바벨은 뭐를 뜻했느냐? <clears throat> 인간 종말에 역사를 선구적인 걸 뜻했어요. 왜냐하면 학개서 2장 23절에 보면 스룹바벨로 인을 삼을 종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셨거든요. 그럼 그게 자체가 뭐냐? 세상에 심판할 때 하나님이 심판 권세 역사를 할 종을 뜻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이 나타나야만 계시록 7장 2절 3절에 뭐가 나타납니까? 우리 종들 이마에 인치기까지 했죠. 인칠 수 있는 종이 예비된 겁니다. 이것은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거는 대중적인 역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말씀에 응하고 응답받는 종밖에는 알 수 없는 내용이고 이건 성취 과정은 그렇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앞으로 대진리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스가랴 4장에서 보면 아까 되었듯이 금기름을 내는 이러한 두 감람나무 종 역사에서 그 금기름은 이제 성령의 역사를 뜻하는데 이것은 만민에게 부어주는 성령을 뜻한 것이 아닙니다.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는 하나님의 영을 뜻했기 때문에 이 인을 받는 사람들은, 이 기름을 받는 사람은 시단 4,000명의 변호성도의 왕권을 받는 종들을 뜻했거든요. 이런 종들의 역사가 있을 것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는 하나님이 정한 때가 되면은 본격적인 역사가 진행되는데 그것은 지금 그 사명자의 준비가 준비되는 기간이고 이제 불운간에 한국의 환란이 오게 되면은 이제 동방 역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은 전삼자만에 들어가는 역사가 진행되므로 하나님이 예정하신 모든 섭리가 완전히 이루어져서 아마겟돈 전쟁까지 이루고 나면 세상을 다시 재창조하시고 회복하여서 천년평화 왕국의 시대가 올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본문을 중심으로 교훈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에서는 성전 재건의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라는 여호와의 말씀이 있는데요. 1장 4절 5절입니다. 이전이 황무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편박한 집에 거하는 것이 가하냐. 그러므로 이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라. 너희는 자기 소유를 살펴볼지니라. 여기서는 이제 이제 당시 1차적인 포로가 돌아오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될 때 여기에 보면 이제 성전을 재건하지 않고 자기만 호화롭게 사는 이런 때에 하나님이 자기의 소유를 살펴보라는 말씀을 하시죠. 말세를 만난 성도들이 이제 주의 일에 부흥케 하여 애쓰지 않고 불에 탈 세상을 바라보며 이 땅에 소망을 두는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때가 된 겁니다. 1장 7절 8절입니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소유를 살펴볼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로 인하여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하였느니라.
자기 집은 번듯하게 살기를 원해서 자기는 여기에 보니까 아주 판벽한 그런 집에 거하는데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는 이게 관심 없는 백성들에게 자기의 행동과 소위를 살펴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제 명령을 합니다. 산에 가서 나무를 이제 베어서 성전 건축하면은 하나님이 영광을 얻고 우리에게 영광을 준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거듭 소위를 살펴보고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면 영광도 얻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인데, 부패한 교회에서 신령한 교회를 회복할 때가 된 겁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바벨론화되는 것은 신령한 교회가 없는 때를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신령한 교회를 회복하는 것은 바로 뭐냐? 이제는 모든 교파와 교단을 초월한 첫대 교회를 일으켜야만 이 말세 역사가 진행될 것을 보여준 거거든요. 이것이 지나친 해석 같아도 이게 성경 전체 흐름을 보면 반드시 그 말씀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성전 건축을 격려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13절 14절입니다. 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명을 의지하여 백성에게 고하여 가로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바 모든 백성의 마음을 흥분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을 역사를 하였으니, 하나님께서 함께하니까 격동을 받아서 성전 복구 역사를 하게 되는 것을 말씀한 거죠. 성전 복구 역사를 마쳤다 이 말입니다. 적은 소수라도 이렇게 합심하면 하나님이 남은 사람들도 마음에 이제 흥분을 줘서 격동을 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하신다 이 말입니다. 이걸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선구적인 종들만 극소수로 나올 때가 되었으므로 이제 어려운 과정을 거치지만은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면은 하나님의 신의 역사로 이게 합심하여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전 복구 역사가 다시 진행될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2장에서는 이제 그 성전을 짓고 나서 오히려 성전 자체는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아주 보잘것없는 성전이거든요. 이때 성전이 건축된 거죠. 그죠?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더 영화로운 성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화려한 성전이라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크다는 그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성전 건축을 지금 말씀하신 것이죠. 3절 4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남아있는 자 곧 이전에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이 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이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신이 오히려 너희 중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솔로몬 성전의 화려함에는 못 미치지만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담대할 것을 지금 명령하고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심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이게 지금 그런 겁니다. 전 세계에 또 한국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도 많고 화려한 교회들이 많지만은 이런 신령회가 나올 때는 아주 작은 소수의 무리가 성전을 시작하기 때문에 아주 보잘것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기 때문에 담대라는 거죠. 이것이 이제 지금 믿음의 선구적인 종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7장 2절 3절에 보면 합법적인 우리라는 단체가 나와서 인치는 역사를 시작하는데 그건 불과 3, 4인을 뜻한 거거든요. 이런 역사가 하나님 앞에 진행될 것을 지금 보여준 건데 택한 종들이 격동받고 일어나게 될 것을 보여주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6절 9절입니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영광으로 이전에 충만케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전에 나중 영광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걸 보면 이 성전 복구 역사가 말세 역사라는 것을 분명하죠. 왜냐하면 하늘과 땅과 바다 육지를 진동시키는 일이 있었습니까? 만국을 진동시키는 일이 지금까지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근데 하나님이 이 전을 통해서 만국을 진동, 이거는 세상을 심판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러한 심판의 역사에 성전 복구를 지금 얘기한 걸 본다면 이게 일반 교회의 화려한 성전도 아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양잡고 소잡는 제3성전을 건축한다는 말은 더더욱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제 제사 드리는 시대인데 성전을 다시 건축해서 양과 소를 잡아 제사를 드리는 그런 성전이 건축된다는 것은 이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다 무효로 들어가는 겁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건데 대부분 기독교는 또 그걸 믿고 있거든요. 여기에 내용적으로 봐서는 그런 게가 아닙니다. 이거는 영적으로 황폐된 교회에 신령한 촛대기가 나타나서 이제 세상을 심판하는 역사로 전삼전만과 후삼면만의 역사에 쓰임받을 그런 제단을 얘기한 것이지, 이거를 지금 세상적으로 제3성전에서 양잡고 솟아없는 그러한 제단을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말한 것은 더더욱 아니라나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새 시대에 지금 하나님은 왕국 건설이 목적이며 이제는 천년왕국 평화왕국을 건설하는 것이 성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 2000년 동안 교회를 세운 목적이거든요. 그 교회를 세운 목적이 이제 달성될 때가 됐다 이 말입니다. 그 말씀을 여기에 말씀하는 것이 너무나 확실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한국에도 선진국가 되면은 열방의 재물이 들어와서 한국 와서 인을 맞아야만 변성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열방의 재물이 올 때 이제는 하나님이 크게 성전 건축도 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까 제가 소개한 것처럼 스가랴 6장에 예언이 되어 있거든요. 먼 데 사람이 와서 성전을 건축한다 그랬거든요. 이걸 보면 그 역사로 진행은 순회종이 나타나서 진행을 하지만은 이것이 정한 때 되면은 전 세계적인 역사로 진행될 걸 보여주는데, 그 성전 자체는 또 마귀 세상이 없는, 마귀가 없는 완전한 거룩한 새시대 천년평화왕국을 성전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곳이거든요. 지금은 마귀가 있지만은 이제 천년평화왕국 올 때는 마귀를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가두기 때문에 마귀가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세상은 아주 거룩한 세상이 되는 거거든요. 그 말씀을 하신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18절 19절에 보면 너희는 오늘부터 이날을 추억하여 보라. 9월 24일 곧 여호와의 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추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오히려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나무, 감람나무에 열매를 맺지 못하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여기 보면 성전 건축하는 날짜까지 정해져 있죠. 그래서 9월 24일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이제 1차적으로 이 이사야 19장 19절에는 애굽 땅 중앙제단을 세울 때 1차적으로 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열매를 맺는다 그랬습니까? 없는다 했습니까? 열매가 없다 그랬죠? 이게 또 옛날에도 성전 건축에다 중지돼서 14년이나 성전 건축이 중지됐던 것처럼 지금도 하는 역사가 이제 없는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은 이제 여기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오늘부터는 너에게 복을 주다. 하나님이 복을 주기 시작하는 때가 오는 거죠. 이거는 열매가 나타나는 때를 뜻한 겁니다. 이 열매가 바로 뭐냐? 이제 동방 역사에 쓰일 선구적인 종들이 이루어지는 때를 말씀한 것이라고 일찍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응했기 때문에 이걸 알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말씀대로 2001년도에 이제는 하나님이 순회종의 역사에 응답을 주셨고 그것이 열매가 돼서 이제는 숭봉대 첫째 제단을 통해서 변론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듣게 하는 건데 이게 마지막 최종적인 변론이라 이 말입니다. 이 변론을 듣고 이 변론에 순종하면 새시대의 복락을 누리게 되고 순종치 않으면 환난과 재앙 날에 살아남지 못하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궁극적으로 결과적으로 여기 21절과 23절에 말씀을 해놓으셨거든요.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열국의 보도를 엎을 것이요 열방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떨어뜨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동무의 칼에 엎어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그날에 내가 너를 취하고 너를 이를 삼으리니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숨은 비밀의 역사가 진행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종이 예비되어야만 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신령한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지만은 영육을 가진 인간을 들어 쓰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거든요. 천사를 동원해서 세상 모든 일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여기서 그 종을 여기는 스룹바벨이라고 그런 겁니다. 인을 삼을 종이다 그랬죠. 이거는 하나님의 말로 말하면 세상 말로 하면 하나님의 도장을 맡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권세 능력을 다 주어서 이 역사를 진행한다는 말이에요. 그게 언제냐? 세상을 뒤집어 엎을 때다. 세상을 심판할 때다 이 말입니다. 이런 일들이 궁극적으로 이루어질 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성전이 지금 재건된다는 말은 이런 하나님의 대행자로 쓰일 심판주의 역사, 심판 예수님의 역사, 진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할 종들이 예비되는 것을 뜻한 것이지, 이게 화려한 큰 성전을 졌다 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이 아니고, 또 더군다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헛되게 하는 양잡고 소잡는 그런 성전을 건축했다 해서 하나님이 기뻐할 일이 아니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하나님 앞에 범죄행위가 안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지금 피로 산 백성들을 천국권을 2000년 동안 전했는데 이걸 다시 그런 성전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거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스룹바벨의 역사가 오게 되는데 그건 심판의 역사를 뜻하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 자체는 인간 종간에 하나님의 쓰실 새로운 제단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할 제단이 시작될 것을 여기에 보여준 겁니다. 이때 당시에도 1차 포로가 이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을 갔을 때 사마리아 된 사람들이 딱 성전 건축을 방해했거든요. 지금도 사마리아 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게 왕국 건설 새 시대가 오고 세상 심판 온다. 이래서 그 일들을 전할 때 그걸 반대하는 기득권 세력들이 이게 사마리아거든요. 그러니까 사마리아들이 오히려 영적으로 물론 이제 그 입적으로 보면 그 평양 북한이 사마리아 땅이 될 수도 볼 수도 있겠죠. 왜? 신령 같은 기독교가 다 황폐돼 갖고 무신론 공산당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 일들이 이제 여러분 얼마나 지금 급박하게 상황이 돌아갑니까? 그것도 아까도 이 성전 건축이 어떻게 됐다 했습니까? 바벨론이 멸망할 때 멸망은 안 다음에 정확히 70년 만에 성전이 복구됐거든요. 근데 북한 정권이 세워진 지가 올해가 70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허락해도 마냥 그냥 허락하는 것이 아니고 정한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사적을 통하여 하나님이 세계적인 심판이 올 것을 얘기했고, 그 세계적인 심판이 올 때 나타날 선구정의 종을 여기 스룹바벨로 표현을 한 거고, 이 스룹바벨의 종이라는 것은 첫대계 역사를 할 첫대의 사자를 뜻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하나님이 합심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되 여기 변론 자체는 이제 하나님이 한 종이라도 들었으면 종이 나타나야만 하나님의 본격적인 역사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학개서 성경과 이제 스가랴 성경에는 주로 첫대의 종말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이것은 일반적인 은혜시대의 사명이 아니고 이건 환란시대 심판기에 새로 역사할 종의 사명이기 때문에 교회도 틀리고 복음도 이것을 영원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고 두 증인에게 권세를 줘서 전선만에 예언하는 역사가 진행되므로 본격적인 역사가 진행될 것을 얘기했는데 그 일들이 이제 시작될 날이 아주 가깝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때에 대해서 각성을 받으시고 성령님께 간절히 기도하셔서 올바른 신앙의 정도를 찾음으로 여러분들도 그 복락에 동참하고 그 영벌리는 복된 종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